다음은 기부금 명세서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작성할 기부금이 없는 경우 다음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기부금 명세를 입력하지 않고 다음 화면으로 이동하기 위해 확인을 누릅니다. 기부금 내역을 입력하고자 하는 경우 취소를 누르면 원천징수 의무자가 제출한 기부금 명세서가 있는 경우 기부금 명세서 불러오기 팝업창이 뜹니다. 당해연도 기부 내역 목록과 이월분 기부 내역 목록에서 해당 기부금을 선택하고 적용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팝업창을 선택하지 못하고 닫으셨다면 화면 중간에 기부금 당해 및 이월 내역 조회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출된 기부금 명세서가 없는 경우 해당 버튼은 비활성화 상태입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가 있는 경우 기부금 연말정산 간소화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공제받고자 하는 기부 내역을 선택하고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기부금을 직접 입력하여야 하는 경우 기부금 입력 대상 항목에서 공제 대상 및 공제 구분을 선택하고 선택 내용 입력 수정을 클릭합니다. 유형 코드의 기부금 영수증에 기재된 기부 내용 코드를 선택한 후 기부 내용, 기부자, 기부처 사업자 등록번호, 건수, 기부 금액 등 해당 사항을 입력한 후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아래 기부금 명세에 기부 내용이 추가되며 명세를 선택한 후 선택 내용 수정 또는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수정 삭제도 가능합니다. 기부금 명세서 작성 중에 입력한 기부금을 이월하고자 할 경우 기부금 조정 명세서 버튼을 클릭하고 팝업창이 뜨면 수정하고자 하는 기부 내역을 선택한 후 선택 내용 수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부금 조정 명세 내역에 기부 내역이 입력되며 18번 공제 대상 금액 중 금년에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을 해당 연도 필요 경비 또는 해당 연도 세액공제 대상 금액에 입력하면 차액만큼 해당 연도에 공제받지 못한 이월 금액에 자동으로 계산 입력됩니다. 입력 내용을 확인하고 팝업창 하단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른 화면으로 이동하였다가 기부금 조정이 필요하게 된 경우 상단의 기부금 입력 대상 항목에서 이월할 대상을 선택하고 선택 내용 입력 수정 버튼을 클릭한 후 기부금 조정 명세서를 클릭하여 같은 방법으로 수정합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